그 우리 강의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말 이렇게 대화 나누고 중대재해처벌법이 뭐고 어, 이런 강의나 아니면은 이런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상시 조금 한 번씩 들여다보고 뭐 이런 행위 자체도 도움이 되는 건가요?
음. 그럼요. 그럼요.
음.
특히 아, 제가 뭐 강의 홍보하려고 찍은 거긴 하지만 어, 사실 제가 강의한다고 하고 나서 어, 유튜브를 좀 찾아봤어요.
네. 아니에요. 우린 정보를 드리는 거죠. 네. 네.
어, 어떻게 다 강의하시나 유튜브에 올라왔나?
네.
근데 그 내용들이 조금은 너무 파편화되어 있고, 음, 사실 저도 이제 기업 상대로 이제 뭐 한 시간 강의 뭐 이런 것들은 좀 했는데, 한 시간에 하기에는 이게 체계적으로 말씀드릴 시간은 조금 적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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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시간은.
음, 그쵸.
그래서 아, 이 강의를 하는 마당에 이걸 보고 어느 정도 좀 준비를 하실 수 있게 제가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, 사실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게 이제 아직 이 년도 안 됐지만 그, 그러다 보니 고용노동부에서 좀 노력을 많이 하면서 뭐 매뉴얼이라든지 지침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내놓고 있는데, 사실 그게 있는지조차, 그 존재조차도 대부분 업무 담당자도 모르시더라고요.
네. 음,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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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요.
그러니까 제가 그걸 소개하고 그거를 우리 기업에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 게 좋은지 뭐 이런 것들을 제가 강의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.
음, 음, 맞아요.
그래서 요거 음, 전체적으로 한번 딱 들으시면은 감이 잡히실 거고, 대충 이거 찾아보고 하면 된다라는 좀 생각이 드실 거예요.
네.
네.
맞습니다. 그래서 저희 강의를 저도 뭐 교육기획자로서 이렇게 서치하고 만들 때 어, 이 해당 사건이 어떻게 이루, 만, 어떻게 지금 결론이 날 거고 예측하고 뭐 어떻게 변호하고 이, 이런 것보다 내가 실무자면 변호사는 어떻게 고용해야 되는지, 그리고 대응 매뉴얼은 도대체 거기다가 뭘 집어넣어야 되는지, 그다음 미리 할 거면 아주 좀 예산을 좀 적게 하는 방법은 어떤 건지, 이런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, 담당자로서. 그래서 사실 저도 그런 식으로 요청을 드린 건 맞잖아요.
네.
저도 좀 자랑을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이게 눈높이가 조금 잘 맞아서 어떻게 생각하면 교육이 좀 실무자들이 대응할 수 있는, 그래서 저희 제목이 뭐 까다로운 중대재해처벌법, 뭐 대응 실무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만들고, 그래서 그 담당자들이 좀 보시면 참 도움이 될 것 같다. 지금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고.